안녕하세요. 이재현 원장입니다. 자, 산업기사, 기사 실기 문제를 이제 풀어보도록 하는데, 첫 번째로 우리가 88년도 1회부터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문제 1번 보시면, 자, 가로 10, 세로 20인 사무실에 평균 조도 250을 얻기 위해 40W 전광속 2400인 형광등을 사용했을 때 필요한 등수는 얼마인가? 단, 조명률은 0.5이고 감광보상률은 1.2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자, 여기에서 지금 등기구수를 구하라고 했을 때, 자, FUN EAD라는 식이 있죠. 그죠? 자, 여기에서 등기구수 N을 구하라 이런 얘기죠. N에 대해서 식을 써보면 N은 FU분의 EAD가 되어야 되겠죠. 자, 그럼 그대로 대입을 해보시면, 자, F는 2400이라고 되어 있고, U는 조명률이죠. 조명률 같은 경우에 0.5. 그 다음에 조도 250 곱하기 면적이 10 곱하기 20이라고 되어 있고요. 감광보상률 1.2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요 값을 그대로 계산을 해보시면 얼마가 나왔냐? 50이라는 값이 나오겠다. 그죠? 50 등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여러분들이 이론 공부를 하시고, 그죠? 기사 실기, 뭐 산업기사 실기 이론 교재를 갖고 공부를 하시고 관연도 문제를 지금 풀어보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그 공부를 하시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 없고 다양한 문제를 여러분들이 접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수원지의 가압펌프 모터에 전기를 공급하는 3상 380V 용량 50 마력의 전동기가 있다. 주어진 조건과 참고표를 이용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자, 보시면 1번에 자, 전동기의 전부하 전류는 얼마인가 라고 되어 있고, 두 번째는 전선의 온도 감수 계수는 얼마인가, 세 번째 이 전선은 최대 전류가 몇 암페어의 것을 사용해야 되는가라고 되어 있고요. 전선의 최소 굵기를 구하라고 되어 있고, 금속광공사에 시설비한다면 후공전선 간의 최소는 몇 미리인가. 자, 조건을 여러분들이 잘 봐두셔야 된다. 이 조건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자, 전선은 450, 750V의 일반형 단신 비닐전선을 사용하고 공사 방법은 비환으로 한다. 비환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시고, 전선을 시설한 장소의 주위 온도가 55도씨다. 기억을 해두시고요. 전동기 효율 100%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전동기 역률은 0.8이며 전부하 전류는 허용전류의 80%를 초과하지 않는다라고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여기서 80%를 초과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고, 전동기 기동 방식은 직입기동 방식이고 접지선은 동행관에 넣지 않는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접지선을 넣지 않는다니까 뭐 3상이니까 선이 세 가닥이 들어간다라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조건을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 자, 그러면 이 문제에서 표가 어떠한 표가 주어져 있는지를 보면 첫 번째 표 1번에는 후광전선관의 굵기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표 2번에서는 공사 방법에 따른 허용 전류가 나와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 주위 온도 대기 30도씨일 경우에 보정계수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보시면 뭐 이런 문제들이 있네요. 자, 그러면 다시 맨 처음으로 와서 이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오른쪽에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풀어보면, 자, 이 전동기는 자, 3상, 그죠? 3상 380V에 얘가 50마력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전동기 출력 P는 3상이니까 루트 3 V I 코사인 세타 이타라고 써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 전동기에 흐르는 전류 I라고 하는 것은 전부하 전류가 되겠죠. I는 루트 3 V 코사인 세타 이타분의 P가 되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대로 한번 대입을 해보죠. 루트 3 전압은 380이고요. 자, 문제에서 역률을 얼마로 주셨어요? 역률. 역률은 0.8이다라고 주었고, 그 다음에 전동기 효율 100%라고 했으니까 곱하기 1 돼야 되겠죠. 그죠? 자, 출력은 얘가 와트여야 되기 때문에 50마력은 1마력이 746 와트니까 746이 돼야 되겠죠. 그죠? 자, 요 값을 계산을 해보시면 얼마가 나오느냐? 전부하 전류 같은 경우에는 70.84A 나온다. 이 전동기에 얼마가 나온다? 70.84A가 흐른다. 자, 이걸 그림으로 그리면, 자, 여기에 전선이 이렇게 있으면 전동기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전동기가 있을 때 이 전동기에 의해서 흐르는 전류가 얼마라는 얘기? 70.84A가 된다 이런 얘기. 그죠? 70.84A가 된다. 이게 이제 부하 전류가 되겠죠. 전동기로 인해 흐르는 전류. 자, 두 번째에서 문제 보시면 뭐를 구하라고 했어요? 온도 감소 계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표 어디를 보시느냐? 자, 표 3번을 보세요. 표 3번.
자, 표 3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주위 대기 온도가 30도 이외인 경우에 보정계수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 조건에서 뭐라고 돼 있어요? 주위 온도가 55다라고 되어 있죠. 그죠? 주위 온도가 55고 전선이 단신 비닐절연 전선이니까 뭐 PVC를 쓴다 이라고 해요. 보정계수 얼마? 0.61이 되겠죠. 그죠? 네, 온도 감소 계수가 얼마다? 0.61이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주위 온도가 30도일 때에는 100% 1이 되는데 온도가 올라가면 흘릴 수 있는 전류가 0.61A가 된다. 자, 예를 들어 어떠한 전선에 이 전선이 30도씨에서 흘릴 수 있는 전류가 1A다 라고 봤을 때 이 주위 온도가 55도씨가 되면 온도가 올라가면 전류가 저항이 증가하기 때문에 전류가 못 흐른다 이거예요. 그래서 55도씨가 되면 얘가 0.61A밖에 이 전선이 흘릴 수 없다 이거예요. 0.61A 넘으면 이 전선이 손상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쨌든 자, 가로 2번에 보시면 자, 2번에서는 온도 감소 계수가 표 3번에 의해서 그죠? 0.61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세 번째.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허용 전류를 구하라. 자, 허용 전류를 구하라. 전선의 허용 전류를 구하라. 이런 얘기예요. 자, 허용 전류 I0는 자, 전동기에 흐르는 전류가 50A가 넘으면 어떻게 돼요? 1.1에 시그마 IM이잖아요. 그죠? 전동기에 흐르는 전류 1.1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허용 전류 I0는 원래 부하 전류가 얼마야? 70.84에 곱하기 1.1을 해주셔야 돼요. 그죠? 자, 근데 여기에 흘릴 수 있는 전류가 문제에서 조건에서 만약에 여기에 흘릴 수 있는 전류가 100A라고 하면 이거에 80%만 흘리겠다라고 하는 건 여기에서 여기에 뭐예요? 80A만 흘리겠다 이런 얘기죠. 내가 흘려야 될 전류가 80A면 얘를 뭘로 나눠? 80%는 0.8로 나눠야지 얘가 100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0.8로 나눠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허용전류 온도 감소 계수에 의해서 뭐 0.61로 얘를 어떻게 나눠주셔야지 얘가 값이 허용전류 값이 나오겠더라. 계산을 해보시면 그 값이 159.68A가 된다. 즉 이거는 이 값은 뭐냐면 이 전선에 흘릴 수 있는 이 전선이 159A 이상 흘릴 수 있는 정도의 전선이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야지 70.84라는 전류를 흘릴 수 있다 이거예요. 왜? 여기에 있는 전선의 전선에 최대 80%까지만 흘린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주위 온도에 의해서 0.61만큼 전류의 값이 감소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자, 네 번째 보시면 자, 4번 문제에서는 지금 뭘 구하라고 돼 있어요? 4번 문제에서는 <clears throat> 이 전선의 최소 굵기는 얼마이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그죠? 전선의 최소 굵기. 자, 여러분 왼쪽에 다시 표를 보시면 전선의 최소 굵기는 자, 표 2번을 보시면 우리가 공사 방법은 뭘로 한다고 했어요? B1으로 한다고 했어요. 그죠? 공사 방법은 B1으로 하고 여기에 보이는 게 뭐예요? 허용전류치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좀 전에 계산했던 허용전류치 159보다 큰 거 뭐 있어요? 171이에요. 그죠? 171A 쭉 가보시면 여기 뭐라고 되어 있나요? 전선 굵기 70 스퀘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전선의 굵기 70 스퀘어짜리가 159A를 흘릴 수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답은 70 스퀘어가 답이 될 것이고요. 자, 가로 5번에 금속관 공사에 의해 설비한다라고 할 때 후광전선관의 굵기를 구하라 이런 얘기죠. 자, 전선은 70 스퀘어짜리를 하시고, 자, 여기에서 표 1번에 보시면 70 스퀘어짜리가 몇 가닥이 들어가야 돼요? 세 가닥이 들어가야 돼요. 70 스퀘어짜리가 세 가닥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후광전선관은 몇 호? 54호를 선정해 주시면 되겠더라. 자, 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전동기의 허용전류를 구해서 이 전동기의 부하전류를 갖고 이 전선의 허용전류 및 후광전선관을 구하는 그런 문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씩 보시다 보면 어렵지 않게 다 찾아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CS라는 전선의 명칭은 우리말로 하면 어떠한 전선을 말하는가? 이런 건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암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강심 알루미늄 연선이 되겠죠. 장경간에 쓰이는 전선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4번 문제. 자, 그림과 같은 단상 삼선식 100에 200의 수전의 경우에 설비 불평형률을 구하고 그림과 같은 설비가 양호하게 되었는지 여부를 판단하시오. 단 H는 전열기 부하이고 M은 전동기 부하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단상 삼선식에서 자, 우선 P, AN을 볼게요. A와 B 간에 연결되어 있는 부하. 자, 설비 불평형률을 구할 때는 무조건 다 뭘로? 피상전력으로 구해요. 그죠? 자, 여기 보시면 1.5가 될 거고요. 더하기 여기에서 피상전력은 얼마가 돼요? 0.5를, 그죠? 유효전력을 역률로 나눈 게 피상전력이죠. 더하기 여기 보시면 역률 1이니까 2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PBN은 B상과 N상 간에 연결되어 있는 거 보면 유효전력이 2.5고 역률이 0.8이에요. 그죠?
더하기 여기 보시면 0.7분의 0.4가 되고요. 여기는 0.5가 되겠네. 그죠? 자, 요 값을 계산을 해보시면 얼마의 값이 나오느냐? 자, 위에 것은 4.33이라는 값이 나오고 얘는 4.2라는 값이 나오겠네요. 그죠? 이것은 4.5kV가 될 거고. 자, 그러면 단상 삼선식에서 설비 불평형률은 2분의 1에 다 더해요. 그죠? 4.33 플러스 4.2 플러스 4.5분의. 자, 여기 두 개 중에서 빼면 돼요. 그죠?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주시면 되는 거죠. 곱하기 백분율로 표현하시면 되겠죠. 자, 계산을 해보시면 그 값이 몇 프로? 2%예요. 그죠? 근데 단상 삼선식에서는 설비 불평형률이 얼마로 해야 돼요? 40% 이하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2%면 40% 이하이기 때문에 이 설비는 어떻게? 양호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답은 양호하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5번 문제 보도록 하죠. 자, 5번 문제 보시면, 자, 수전전압이 6600, 가공전선로 퍼센트 임피던스가 58.5일 때 수전점의 삼상 단락전류가 7000A인 경우 기준 용량과 수전용 차단기의 차단 용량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봤어요. 차단기 용량 구하라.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구해보시면, 자, 수전단 전압이, 자, V의 값이 6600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퍼센트 임피던스의 값이 58.5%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렇죠? 이때 삼상 단락전류 IS라는 값이 7000 암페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뭘 기준 용량과 차단 용량을 구하라 이거예요. 차단 용량. 그죠? 자, 차단기의 차단 용량을 구하라는 얘기죠. 기준 용량 PN은 그대로, 자, 루트 3 V I N이 될 것이고요. 그죠? 차단 용량 PS는 루트 3 VN IS가 되겠죠. 그러면 먼저 뭐부터 구해야 되냐? 차단 용량부터 구하면 PS는, 그죠? 퍼센트 임피던스 PS는, 자, <clears throat> 이거부터 구해볼까요?
자, PN부터. 자, 여러분들 공식 중에 이런 거 있죠, 그죠? 자, 단락전류 IS는 퍼센트 임피던스 분의 100에 IN이라는 식이 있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정격전류 IN이라고 하는 값은 IS에다가 100분의 퍼센트 임피던스를 곱하시면 돼요. 그죠? 자, 계산을 해보시면 7000이고요. 곱하기 100분의 58.5가 되겠죠. 계산을 해보시면 이 정격전류의 값이 4095암페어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죠? 자, 그때 기준 용량 PN은 루트 3 V N I N 되니까 그대로 적어보시면 루트 3 곱하기, 자, 6600에서의 차단기 정격 전압은 얼마가 되느냐? 차단기 정격 전압은 7200인데, 그죠? 7200이죠. 그죠? 7200이기 때문에, 자, 기준 용량 구할 때는 여기는 그냥 정격 전압이 아니라 그냥 전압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6600이 들어가야 돼요. 곱하기 4095가 되겠죠. 자, 여기에서 얘를 메가로 하기 위해서 10의 마이너스 6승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대로 계산을 한번 같이 해볼까요? 얼마의 값이 나오는지. 자, 계산을 해보시면, 자, 루트 3 곱하기 6600 곱하기 4095를 하시면 46.8 1 메가 VA가 나와요. 그죠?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기준 용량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차단 용량을 구하라고 해서 차단 용량 PS는, 자, 틀려요. 루트 3. 여기가 VNIS예요. 만약에 단락 용량이다 라고 했으면 여기가 V가 되는 건데 그냥 전압. 근데 여기에서 차단 용량, 차단기의 차단 용량을 구하는 거니까 루트 3. 자, 6600의 차단기 정격 전압이 7200이에요. 7200. 곱하기 단락전류 7000이 되는 것이고요. 그때 여기에서 메가로 하기 위해 10의 마이너스 6승 하셔야 되겠죠. 자, 계산을 하시면 그 값이 얼마가 나오느냐? 얼마가 나오느냐? 8087.3 메가 VA가 나오더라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교재에서 보시면 87.3 메가 VA보다 큰 거 차단기 뭐가 있나요? 100 메가 VA짜리가 있죠. 그죠? 답은 100 메가 VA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해보면, 자, 기준 용량이라는 게 있고요. 단락 용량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차단 용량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차단 용량. 그죠? 그러면 기준 용량 PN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3 V의 IN이고요. 단락 용량 얘 PS는 루트 3 V의 IS고요. 차단 용량도 우리가 PS라고 써요. 루트 3 VN IS예요. 자, 그럼 차이가 뭐냐? 차이가 뭐냐? 여기에서 보시면 요 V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되느냐? 공칭전압이 들어가야 돼요. 뭐가 들어간다? 공칭전압이 들어간다 이거 여기는. 차단 기준 용량, 단락 용량. 근데 차단 용량에서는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되느냐? 차단기에 정격 전압이 들어가야 돼요. 차단기에 뭐가 들어간다? 정격 전압이 들어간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뭘 기억하셔야 되느냐? 여기에서 이 차단기의 차단 용량은 단락시 생기는 용량보다 어떻게 해요? 커야 되겠죠. 그죠? 당연히 클 수밖에 없어요. 왜? 차단기의 정격 전압은 항상 공칭 전압보다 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준 용량이라고 하는 말과 단락 용량이라고 하는 말과 차단 용량이라고 하는 걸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단락 용량과 차단 용량은 뭐예요? 거의 값이 비슷하게 같이 쓴다 이거예요. 같이 쓰지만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계산을 할 때는 단락 용량이다라고 하면 여기에 뭐가 공칭 전압이 들어가는 게 맞고요. 차단 용량이다라고 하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 게 차단기에 정격 전압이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단락 용량에서는 단락 용량에서는 퍼센트 임피던스 분의 100에 PN이라고 하는 게 맞아요. 그죠? 근데 여기가 차단 용량이다 라고 하면 이 차단 용량도 이렇게 계산은 하지만 얘가 어떻게 훨씬 더 큰 거예요. 단락 용량보다 차단 용량이 어떻게 더 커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준 용량, 단락 용량, 차단 용량에 대한 정확한 개념을 알고 계셔야 되겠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 부분만 좀 기억을 하시면 혼동될 일이 없습니다. 자, 다음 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문제 보시면, 자, 비상용 조명으로 40W 120등, 60W 50등을 30분간 사용하려고 한다. 납 급방전형, 급방전형이라고 하는 것은 HS형을 얘기를 하는 거죠. 자, 1.7V per cell을 사용하여 허용 최저 전압을 90V, 최저 축전지 온도 5도씨로 할 경우 참고자료를 사용하여 물음에 답하여 단 비상용 조명 부하의 전압은 100V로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1번에 보시면 비상용 조명 부하의 전류는 얼마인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오른쪽에서 자, 뭘 구하라는 얘기예요? 전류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전류 I는 당연히 전압분의 전력 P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전력은 자, 비상용 조명이 40W짜리가 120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60W짜리가 50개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근데 전압은 몇 볼트? 100볼트예요. 그죠? 자, 요 값을 계산을 해보시면 얼마가 나오냐? 78 암페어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뭐 간단한 거니까. 자, 2번. 축전지의 셀 수는 얼마인가? 단 1셀의 여유를 둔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축전지 한 개당 V1이라고 써볼까요? 얘가 1.7V per cell이고요. 전체에 대한 전압이 90V만 넘으면 돼요. 그죠? 그러면 당연히 전체의 전압은 이 축전지 하나의 전압에다가 개수 n개를 곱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결과적으로 요 축전지의 개수 n개라고 하는 것은 90V를 1.7로 나누면 되겠죠. 그죠? 자, 계산을 해보시면 그 값이 52.94가 돼요. 그죠? 근데 문제에서 한 개를 더 추가, 한 셀에 대한 여유를 두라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계산하면 53이죠. 53에서 하나를 더 추가한 54 셀이 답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세 번째.
자, HS형 납축전지 용량은 얼마인가? 자, 경련 용량 저하율은 0.8이다. L이라고 하는 값이 0.8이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축전지 용량 C라고 하는 것은 L분의 1에, 그죠? K, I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뭘 알아야 돼? K 값을 알아야 되겠죠. 그죠? K. 용량 환산 시간 계수. 자, 오른쪽 표 가보시면, 자, 표에서 여러분들이 축전지는 지금 HS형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30분간 사용하겠다 라고 되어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전지 하나당 1.7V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데, 자, 문제에 보시면 온도가 5도씨로 할 경우 온도는 5도씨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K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1.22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오른쪽에서 다시 한번 풀어보면, 자, 그대로 대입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L이라고 하는 값이 0.8이라고 했으니까 0.8분의 1에 K라는 값이 1.22라고 주어져 있고 방전전류 78A가 되게 되겠죠. 그대로 계산을 하시면 축전지는 118.95 AH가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축전지에 대한 용량 계산하는 것은 항상 많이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축전지 용량 계산하는 거라든가 축전지 셀 계산하는 거라든가 그 다음에 방전전류 계산하는 거에 대해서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6번까지 문제를 풀어봤고 또 다음 시간에 7번부터 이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